근데 아니 유희관이 그 노비놈 제주도 데리고 갔지. 뭐 작가님도 있대? 작가님도 있고, 말만 노비지 그게 무슨 노비야. 제주도 호강하러 간 거지. 여기나 와서 노비짓하라 그래.
아, 발라주라니까.
아, 발라주라고요? 아, 몰랐네.
오늘 게스트를 모셔봤는데요.
네.
최근에 은퇴를 하신 골키퍼 김영광 선수.
자, 아, 김영광 씨 모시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와, 또 레전드를 이렇게 만나뵙게 됩니다.
반갑습니다. 아유, 레전드 골키퍼. 네, 고맙습니다.
근데 저는 올 때 깜짝 놀랐어요.
네, 앉으세요.
민규가 아닌 줄 알고. 국가대표 공격수 우리 주민규 선수가 여기인 줄 알고.
<laughs> 나도 푸짐하지?
아, 비슷해요, 근데.
푸짐.
와.
응. 네, 앉으세요.
주민규 선수 잘생겼던데요?
아, 잘생겼잖아요. 옛날에 대전에 장동건 모르세요? 장동건.
장동건. 아, 나 이제 안 할래.
그래서 나
너도 장동건이었냐? 그럼 그나저나 우리 인사 한번 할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K리그에서 22년 동안